세계 최정상의 프리미엄 공연과 엄선된 예술 콘텐츠를 이제 집에서 즐기세요. 저는 U 플러스 스테이지 이달의 큐레이터, 오페라 가수 유영광입니다. 이번 달엔 이탈리아 오페라의 거장 베르디의 작품 중에서도 수작으로 꼽히는 리골레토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리골레토는 빅토르 위고 소설 환락의 왕을 베르디가 오페라로 각색한 작품으로 천팔백오십일 년 초연한 이후 계속해서 사랑받아온 명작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 최고의 무대 감독 니콜라우스 레노프가 연출한 공연과 아름다운 호수 위에 펼쳐지는 오페라 브레겐츠 페스티벌에서 공연한 작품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같은 줄거리이지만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두 작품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소개해드릴 리골레토는 독일 드레스덴 젬퍼오퍼에서 공연한 작품입니다. 화려한 궁정, 바람둥이 만토바 공작은 오늘도 새롭게 유혹할 여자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Forse un'altra, e domani lo sarà un'altra, forse un'altra, e domani lo sarà.
Così non è sempre che nuove scoperte or della contessa la sedia gli avanza intanto il marito fremendo le va.
만토바 공작을 모시는 어릿광대인 리골레토.
La prigione.
그는 유혹당하는 여자들의 남편과 아버지들을 조롱하는 걸 일삼는데요.
La
그런 그에게 귀족들은 늘 앙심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골레토의 조롱에 화가 난 몬테그로 백작은 그에게 저주를 내리고 불안에 떠는 리골레토를 비추며 일막은 끝이 납니다. 이번엔 브레겐츠 페스티벌에서 공연한 리골레토를 만나보시죠.
Rigoletto, un dramma musicale di Giuseppe Verdi. Aber was kann man machen?
일반적인 오페라 극장에서 볼 수 없는 거대하고 기괴한 호수 위의 무대. 어릿광대 리골레토의 등장도 범상치 않습니다.
드레스덴 젬퍼오퍼가 유서 깊은 오페라 극장이라면 브레겐츠 페스티벌은 세계 최초로 호수 위의 오페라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이천십구 년 공연한 리골레토는 앞서 소개한 작품과 달리 현대적이고 서커스적인 연출을 가미한 작품입니다. 리골레토도 전형적인 광대의 모습에서 마치 삐에로 같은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주요 인물들의 의상 또한 훨씬 화려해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막의 내용을 들여다볼까요? 몬테그로 백작의 저주에 두려워하는 리골레토.
Quel vecchio
그에겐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하는 딸 질다가 있기 때문입니다.
figlia, a te da presso trova sol gioia il core oppresso. Mia vita sei.
리골레토는 질다를 더 꽁꽁 숨기려 하지만 그녀는 이미 사랑에 빠졌는데요. 상대는 바로 바람둥이 만토바 공작이었습니다. 한편 리골레토를 골려주기 위해 모인 귀족들은 질다를 그의 애인으로 착각해 납치하는데요. 뒤늦게 질다가 사라진 걸 알게 된 리골레토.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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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maledizione.
과연 질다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다시 드레스덴 젬퍼오퍼입니다. 귀족들을 찾아간 리골레토는 질다가 자신의 딸임을 고백하며 되돌려줄 것을 애원하는데요.
Miei signori, perdono, pietate, al vegliardo la figlia ridate.
하지만 되찾은 딸에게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리골레토는 질다에게 바람둥이 공작의 정체를 알려주기 위해 그를 함께 염탐하는데요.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o, sempre un amabile leggiadro viso, in pianto, in riso e menzognero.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o.
공작의 정체를 알고도 사랑하는 마음에 괴로워하는 질다와 자신의 딸을 농락한 공작에게 복수를 결심하는 리골레토.
Il suo nome voi sapere anche il mio. Egli è delitto, punizion son io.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La tempesta è vicina.
독일 드레스덴 젬퍼오퍼에서 열린 본 공연은 명감독 니콜라우스 레노프가 연출한 작품인데요. 세계적인 테너 후안디에고플로레스가 바람둥이 공작 만토바 역할을, 소프라노 디아나 담라우가 질다 역을 맡아 리골레토의 명곡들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특히 만토바 공작이 다른 여자를 유혹하는 걸 부녀가 염탐할 때 나오는 사중창은 원작자 빅토르 위고도 감탄한 장면인데요. 두 컨텐츠의 사중창 아리아를 비교하는 재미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대이자 아버지의 비극을 담은 오페라 명작 리골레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편의 컨텐츠를 더 깊이 있게 감상하실 분은 다큐 교양 U 플러스 스테이지에서 오페라로 들어가면 언제든 무료로 만나볼 수 있고요. U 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